예, 안녕하세요. 저는 슈어소프트테크의 이창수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준비한 발표는 차량 분야에서 사이버 보안에 대한 시험을 어떤 식으로 하고 있고 간단한 사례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이고. 예. 주요 발표 내용은 차량 사이버 보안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시험 기술 그리고 시험 사례 순으로 준비를 했고요. 예, 먼저 차량 사이버 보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차량 사이버 보안이란 것을 한 문장으로 좀 요약을 간단하게 하면 차량의 내외부 보안 위협으로부터 차량의 시스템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PPT 장표에 두 가지의 차량 보안 위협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는 2015년도에 쉐보레라는 자동차의 Uconnect Telematics라는 시스템의 원격 취약점이 있어서 해당 부분을 통해서 해커들이 차량 head unit 시스템에 접근해서 차량을 제어가 가능함을 공개했던 사례가 있었고, 두 번째로는 2016년도에 네덜란드 프로먼사에서 테슬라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앱이 설치되어 있는 차주의 모바일을 해킹해서 약간 간접적으로 차량을 추적하고 제어할 수 있음을 공개를 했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차량 분야에서 어떤 차량 보안 위협 사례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차량 사이버 보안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량 사이버 보안 관련된 보안 위협이 발생되는 이유는 차량에도 점차적으로 이제 유무선 통신 기술들이 접목이 되면서 차량에 접근할 수 있는 루트들이 많이 생기면서 이런 보안 문제들이 대두되게 되었는데요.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사이버 보안 대응을 위해서 유럽 경제위원회라고 하는 곳에서 UNR 1호라고 하는 차량 사이버 보안 대응 법규를 제정을 선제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 규제 내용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결국 이제 목적은 차량에 대한 보안성을 확보하기 위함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해당 규제는 이미 지난 22년 7월부터 신규 차량에는 적용이 된 상태고, 오는 24년 7월부터는 전체 차량에 적용이 예정되어 있는 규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규제에서 요구하는 내용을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완성차 업체에서는 이제 어떤 단순한 어떤 사이버 보안 엔지니어링 활동에 대응하는 산출물들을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조직 구성부터 시작해서 차량에 대한 개발 및 폐기까지의 어떤 개발 프로세스가 접목된 사이버 보안 관리 시스템 구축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스템 하에서 개발 및 양산된 각각의 차량에 대해서는 별도의 형식 승인을 필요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규제가 그렇듯이 규제 내용을 살펴보면 실제로 이걸 실무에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좀 애매모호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요 차량 사이버 보안 대응 규제 같은 경우에도 국제 표준인 ISO 2134를 좀 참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ISO 2134라고 하는 차량 사이버 보안 국제 표준 내용을 간단하게 보면 총 15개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각의 내용들이 차량 사이버 보안에서 요구하고 있는 요구사항을 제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규제와 표준 간의 관계를 좀 살펴보면 규제에서는 어떤 사이버 보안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각각의 차량에 대한 형식 승인이 필요하다라고만 제시를 하고 있고, 각각의 구축이 사이버 보안 관리 시스템이 어떻게 구축이 되어 있는지에 대한 평가 기준과 그리고 각각의 형식 승인을 받아야 되는 차량에 대한 평가 기준들을 국제 표준에서 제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도메인도 어떤 국방이나 우주항공과 마찬가지로 어떤 소프트웨어 차량 사이버 보안에 대한 대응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시스템에 대한 기능 신뢰성 대응을 위한 어떤 국제 표준이나 어떤 표준 프로세스나 이런 어떤 활동들을 대응을 하고 있는데, 각각의 차량에서 요구하고 있는 기술 표준들에서는 공통적으로 V모델이라고 하는 개발 프로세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차량 사이버 보안도 결국에는 이 V모델에 해당하는 개발 프로세스에 맞춰서 어떤 대응하는 활동들이나 조직 구성을 요구를 하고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컨셉이라고 하는 단계에서 어떤 기능 안전과 관련돼서는 뭐 안전성을 위협하는 부분을 평가를 한다, 분석하고 평가를 한다고 하면 사이버 보안 분야에서는 어떤 위협에 대한 분석을 평가하고 분석하고 사이버 보안에 대한 목표를 세우지만 실질적으로 제품 개발단으로 가면 동일한 어떤 시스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레벨의 V모델을 기반으로 공통되는 엔지니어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필드에서는 차량 사이버 보안 대응을 좀 ISO 2134라고 하는 차량 사이버 보안 국제 표준을 기반으로 하기보다는 조금 더 좀 익숙한 차량 분야에서 좀 익숙한 기능 신뢰성 표준인 ISO 26262 기반의 표준 절차에 맞춰서 대응하는 것을 좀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는 지금 ISO 2134 같은 경우에는 V 모델에 대한 내용이 이런 식으로 컨셉과 component, sub component 형태로 이제 나와 있는데, 이 해당 용어들이 실질적으로 실무에 적용을 할 때 어떠한 의미로 받아들여서 적용을 해야 될지가 좀 애매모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 밑에 있는 그림처럼 ISO 26262 같은 기능안전 표준과 매칭, 표준에서 요구하고 있는 어떤 엔지니어링 활동들과 매칭한 사이버 보안 대응 활동을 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이러한 차량 사이버 보안을 대응하기 위한 시험 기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사이버 보안을 대응하기 위한 시험 기술은 국제 표준을 기반으로 구분해 봤을 때 ISO 2134 기준으로 봤을 땐 컨셉 단계의 시험 항목, 그다음에 제품 개발 단계의 시험 항목, 그리고 기능 안전 신뢰성 표준인 ISO 26162 기반으로 봤을 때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시스템 레벨로 시험 항목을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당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in-vehicle 기반의 사이버 보안 대응 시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시험을 총 한 10개 항목으로 구분을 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저희가 구분한 그 사이버 보안 시험을 총 한 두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알려진 취약점이라고 하는 취약점을 대상으로 하는 보안 시험평가가 있는데요. 알려진 취약점을 대상으로 하는 보안 시험평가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뭔가 재사용된 소프트웨어 혹은 이미 널리 이제 알려져 있는 공격 방법에 의한 취약점을 대상으로 해서 어떤 최소화하는 어떤 완화 조치를 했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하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이제 기능 안전과 마찬가지로 어떤 타겟 대상에 대한 어떤 보안 위협이나 이런 것들 분석을 통해서 나온 식별된 취약점을 최소화 또는 이제 완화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시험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좀 살펴보면, 예, 첫 번째로는 이제 소스 코드에 대한 취약점 검사입니다. 소스 코드 취약점 검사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신뢰성 시험과 마찬가지로 보안 코딩 규칙에 대한 준수 여부를 좀 확인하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 시험할 때는 또 기본적으로 툴 베이스로 진행을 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당사에서 개발하고 가지고 있는 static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적용되는 일반적인 규칙은 보안 코딩 규칙은 CERT-C나 CWE 그리고 일부 MISRA C에서도 발췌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 필드에서는 국내 완성차 업체에서 각각의 국제 표준에서 요구하고 있는 코딩 규칙들을 입맛에 맞게 좀 발췌하고 그걸 엮은 형태의 어떤 코딩 규칙을 가지고 실제 소스코드 취약점 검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소스코드 취약점 검사를 통해서 식별된 위배 항목에 대해서는 실제 세 가지 평가 요소를 가지고 요 세 가지 평가 요소를 가지고 심각도를 분석을 해서 심각도가 상 이상이 되는 위배 항목에 대해서는 모두 보안 조치나 보안 완화나 최소화 조치를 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코드 및 binary 기반의 오픈소스 취약점 검사 같은 경우에는 그 오픈소스가 갖고 있는 어떤 라이선스 규정에 의해서 추후에 이제 뭔가 개발된 제품의 법적인 분쟁이나 이러한 문제들을 최소화하기 위한 어떤 위협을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오픈소스 자체가 갖고 있는 어떤 취약점 등을 식별을 해서 그러한 부분들이 최소화되었는지 확인하는 그런 검사라고 보시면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소스코드 취약점 검사와 마찬가지로 tool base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스코드 기반의 오픈소스 취약점 같은 경우에는 Mend라는 tool을 가지고 저희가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 binary 기반의 어떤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는 Cybellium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소스에 대한 라이선스 분류 기준을 보면 일반적으로는 이제 한 세 가지 형태로 구분을 합니다. BSD 계열, 그다음에 GPL 계열, MPL 계열로 구분해서 나타내고 있는데, 실제 필드에서는 이렇게 한 4단계 정도로 되어 있는 분류 기준을 사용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한 2단계 이상으로 되는 어떤 라이선스가 적용된 오픈소스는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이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1, 2단계에 해당하는 이제 라이선스는 BSD 계열의 아파치나 아니면 MIT 같은 라이선스가 적용된 오픈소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픈소스 취약점 검사를 통해서 식별된 취약점 같은 경우에는 CVSS라고 하는 분류 기준을 통해 가지고 심각도를 분석을 하게 되는데, 이 CVSS를 가지고 분류를 할 때 이 점수를 매기는 방법이 어떤 8가지 정도에 해당하는 factor가 있습니다. 그 factor에 식별된 취약점을 매칭을 했을 때 최종적으로 산출되는 점수가 7.0 이상이 되는 높음 이상으로 확인되는 취약점에 대해서는 모두 완화 혹은 최소화하도록 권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일반 보안 요구사항 검사입니다. 요 내용은 시스템 단계에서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에 대한 보안 요구사항을 잘 지켰는지에 대한 여부를 시험평가하는 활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오픈소스나 소스코드 취약점 검사와는 다르게 tool base라기보다는 실제 엔지니어가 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에서 검사해야 되는 항목 18가지에 대해서 검사 항목마다 어떠한 경우에는 육안으로 확인을 하거나 아니면 실제 타겟이 runtime 되는 환경에서 debugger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해서 이러한 어떤 일반 요구사항을 잘 지키고 있는지 확인하는 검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암호화 모듈 취약점 시험 평가입니다. 이 암호화 모듈 취약점 시험 평가 같은 경우에는 차량 데이터에 대해서 이제 뭔가 좀 기밀성이나 무결성을 유지하기 위한 암복호화 알고리즘 기능에 대한 신뢰성을 보안 충분성을 확인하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이 암호화 알고리즘은 코드 기반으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 binary 기반의 라이브러리로 제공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근래에는 이제 HSM이라고 해서 hardware security module이라고 하는 어떤 하드웨어 기반의 칩셋으로 제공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암호화 알고리즘에 대한 신뢰성 시험뿐만 아니라 이 HSM이 적용된 경우에는 이 HSM 칩셋과 실제 그 타겟 제어 소프트웨어 간의 어떤 인터페이스에 대한 기능 신뢰성이라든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제공하는 뭐 Secure Boot, Secure Debug와 같은 기능들도 추가적으로 보안상의 어떤 문제가 없는지 저희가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 알고리즘에 대한 기능 신뢰성 및 충분성을 확인할 때는 사용되는 테스트 케이스를 일반적인 입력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 NIST라고 하는 그 미국의 국제 표준 기술 연구원에서 제공하는 테스트 벡터를 사용을 하고 있고 거기서 요구하는 수준을 만족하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차량 내부 네트워크에 대한 취약점 시험 평가입니다. 요 내용은 차량의 내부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CAN 통신을 기반으로 UDS라고 하는 진단 통신 프로토콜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량 내부 네트워크에 뭔가 좀 비인가된 접근을 방지하기 위한 Secure Access라고 하는 어떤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요 Secure Access에 대한 기능 신뢰성 및 보안 충분성과 관련해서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절차상의 어떤 취약점이나 식별된 취약점을 좀 뭔가 최소화하거나 하는 그런 여부를 확인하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이제 기본적으로 신뢰성 있는 통신 네트워크를 이제 확립하기 위해서 세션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에 있는 기능에 대해서 뭔가 보안상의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는 시험 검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험 항목은 총 한 8가지 정도로 구분을 해서 현재 필드에서 시험을 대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reprogramming 취약점 시험 평가입니다. Reprogramming 취약점 시험 평가 같은 경우에는 그 타겟 제어기에 펌웨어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할 때 그 업데이트하는 과정에서 뭔가 이제 보안 절차상 뭔가 취약점이 식별되고 그 식별된 어떤 취약점에 대해서 뭔가 최소화나 완화 조치가 이루어졌는지를 확인하는 시험 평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기능은 이제 필드에서는 Secure Flash라는 용어를 가지고 제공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펌웨어 데이터를 타겟까지 안전하게 전달을 하려면 앞서 설명드린 Secure Access라는 과정을 통해서 안전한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 망을 확립해둔 상태에서 뭔가 기밀성과 무결성이 유지된 펌웨어 데이터를 실제 타겟까지 안전하게 옮기고 옮겨진 그 데이터 펌웨어가 정상적으로 reprogramming까지 이루어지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절차에 대해서 어떤 보안상의 문제나 이런 것들이 없는지 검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험 항목은 한 5가지 정도로 구분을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 대한 취약점 시험 평가입니다. 이거 일반적으로 OTA라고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요. 원래는 이 시험 같은 경우는 실제 펌웨어가 뭔가 업로드 되어 있는 클라우드 플랫폼과 연계해가지고 시험을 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필드에서는 이제 그렇게까지 연계해서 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뭔가 이제 전자서명되고 암호화된 펌웨어와 local PC에 OTA 클라우드 플랫폼을 대신할 수 있는 전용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CAN 통신 기반의 OTA reprogramming 절차를 모사해서 시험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시험 내용은 앞에서 말씀드린 reprogramming 취약점 검사 시험 평가와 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분류하는 알려진 취약점에 대한 보안 시험 평가가 끝나게 되면 사실상 이제 보안 충분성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이제 저희가 뭔가 인지하지 못했거나 식별하지 못한 그런 취약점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취약점을 다시 한번 좀 확인해 보고자 알려지지 않는 취약점을 대상으로 보안 시험 평가를 또 진행을 하게 됩니다. 시험에는 이제 한 세 가지 종류로 저희는 구분을 하고 있는데, fuzzing 시험 평가, 침투 시험 평가, 그리고 시스템 통합 취약점 시험 평가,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식별된 이제 취약점 같은 경우에는 요 소프트웨어를 재시험하거나 아니면 요 소프트웨어를 재활용해서 다른 차량에 적용을 했을 때 알려진 취약점으로 분류를 해서 보안 시험 평가를 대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사에서는 지금 현재 침투 시험 평가나 시스템 통합 취약점 시험 평가를 대응을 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fuzzing 시험 평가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fuzzing 시험 평가 같은 경우에는 차량 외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해서 대용량의 데이터를 입력 시험으로 활용을 해가지고 뭔가 그 차량에 아직 남아있을 보안에 대한 충분성을 다시 한번 높이는 시험 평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사용하는 대용량의 데이터는 그냥 임의의 어떤 랜덤 데이터가 아니라 아무래도 이제 모의 해킹이 아니라 침투 시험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어떤 입력 그 외부 네트워크의 어떤 사양이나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한 그레이 박스 형태의 테스트 데이터를 만들어서 알려지지 않는 취약점에 대한 fuzzing 시험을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fuzzing 시험을 진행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제어기에 원인을 알 수는 없지만 뭔가 제어기에 리셋이 발생한다거나 아니면 고장 코드가 발생한다거나 혹은 이제 뭔가 제어 로직 자체에 대한 어떤 오작동에 대한 부분을 사전에 검출할 수가 있고, 이렇게 식별된 취약점을 결국에 이후부터는 뭔가 좀 알려진 취약점으로 구분해서 매번 시험 평가할 수 있는 항목으로 등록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발표는 마쳤고요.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